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출고 당시 가격만 일억 원이 되었던 굉장히 고가에 출고되었던 명품 럭셔리 프리미엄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냥 세단이 아닙니다. 한번 스쳐보기만 하더라도 기억에 남을 정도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가진 프리미엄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의 디자인은 쿠페의 날렵함과 세단의 품격을 완벽히 표현했다라는 평가가 있을 정도로 패스트백 라인의 최상위급 완벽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 역시 이십일 년식 페이스리프트 모델답게 버추얼 콕핏과 터치 듀얼 디스플레이는 최첨단 무드를 느껴보실 수 있을 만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급 가죽과 알루미늄의 절묘한 조합은 정제된 조명 라인과 함께 남자의 품격을 시각화했다는 평가도 있는 차량인데요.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정말 저렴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십만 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받을 수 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중고차 사구팔구 유튜브 채널 드디어 사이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차량이 아닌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댓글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출고 당시 가격만 일억 원이 넘었던 정말 고가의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아우디사의 에이 세븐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딱 봐도 굉장히 압도적인 존재감 덕분에 스쳐보기만 하더라도 누구나 기억할 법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 어떠한 장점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장점, 바로 파워풀한 성능인데요. 육 기통 브이식스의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비 또한 십삼 킬로미터라는 준수한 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성능 또한 이백팔십육 마력 육십삼 점 이 토크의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빗길 눈길 안전한 풀타임 사륜구동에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는 자동 팔 단 미션까지 가지고 있죠. 두 번째 장점, 바로 디자인이 되겠죠. 해당 모델은 쿠페형 디자인, 즉 스포트백 라인의 차량이기 때문에 실루엣이 굉장히 섹시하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셨는데요. 정말 섹시한 쿠페형의 디자인을 함께 보셨습니다. 해당 모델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쿠페형답지 않은 넓은 공간성이 있는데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기로 유명합니다. 보고 계신 것처럼 골프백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뒤쪽 창문까지 같이 열리는 패스트백 라인의 차량이기 때문에 좀 더 럭셔리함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죠. 이어진 네 번째 장점은 일억 상당의 고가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럭셔리한 실내 분위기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확실히 이 아우디라는 회사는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디자인 회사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외관 디자인이면 디자인, 실내 인테리어면 인테리어 정말 고급스럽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센터 fascia 쪽으로는 터치 듀얼 스크린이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메인 디스플레이는 넓은 인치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는 기본, 터치 패널을 활용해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밑으로는 보고 계신 것처럼 공조기 버튼을 조절할 수 있는 두 번째 터치 패널이 준비되어 있는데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 가운데 들어가 있는 우드 라인과 기어봉 자체가 크리스털 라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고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는 기본, 신형 아우디 핸들이 장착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장거리 운행에 꼭 필요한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자식 계기판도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를 은은하게 밝혀주는 ambient light와 함께 우드 라인이 함께 보여지고 있습니다. 도어 쪽 옵션으로는 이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도 장착되어 있고요. 이 열 좌석 역시 독립적으로 공조기 버튼과 열선 시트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출고 당시 가격 일억 원 가까이 출고가 되었던 정말 명품 세단 한번 살펴봤습니다. 디자인이면 디자인, 실내 인테리어면 인테리어, 거기다가 옵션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육각형의 프리미엄 세단이었는데요. 오늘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식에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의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도 완벽한 모델이고요. 출고 이후 육 개월간 성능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티 식스까지 가입된 차량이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이 가장 중요하겠죠. 오늘 이 차량을요, 사천오백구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